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정병태입니다. 액취증 수술에는 아포크린 땀샘을 제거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우선 절제법은 겨드랑이 피부와 피하 지방을 모두 제거하는 방법으로 흉터와 통증이 심하고 회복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절개법은 피부를 잘라내지 않고 크게 절개하여 피부를 뒤집어 지방층, 피하 조직의 땀샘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절개 방법에 따라 흉터 모양이 다르며 절제법보다는 흉터와 통증이 더 적습니다. 다음으로 피하 조직 소파 삭제법이 있습니다. 피부에 일 내지 이 센티미터 절개를 가한 후 피부 아래 조직을 기구를 이용하여 제거해내는 방법입니다. 절제법이나 절개법에 비해 흉터와 통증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소 침습 병합법이 있는데요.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통하여 레이저나 초음파 등을 이용하여 피하 조직을 파괴하고 땀샘을 제거해내는 방법으로 흉터, 통증이 적고 회복기간이 빠른 장점이 있어 최근에 많이 이용됩니다. 각 병원마다 여러 방법을 단독 혹은 혼합하여 사용하므로 액취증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 및 수술에 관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